우리 아이는 혹부리 영감님한테 <laughs> 정말 수월해요.
저희는 빨간 모자를 그렇게 들고 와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 아이가 평생 독자로 살기를 바란다면
천사 같은 아이가 드디어 잔다.
그래도 아이는 예쁘다.
빛나는 보석을 찾아주자.
육퇴한
육퇴한 밤.
육퇴한 밤.
요즘 아이들 보니까 문해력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렇죠.
저도 아이한테 매일 일기 쓰고 책 읽기 하고 막 열심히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요.
네네. 네네네. 네네.
선생님도 자녀 키우시면서 독서 교육하실 때 중요하게 했던 것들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그 책에 대해서는요.
네.
어쨌든 발달한 아이한테 책은 예, 무조건 재미예요. 책은 재밌어야 돼요. 근데 이제 독서 교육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기 시작하면요. 재미는 쏙 빼고 이제 우리 필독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독서록을 꼭 써야 된다.
맞아요.
이게 이제 다 뭐로 접근해요? 과제로 접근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진짜 독서 교육의 목표와 취지하고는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들한테도요, 제가 이렇게 비치는 해둬요. 아이들 읽기를 바라는 책들을 비치는 하지만 절대 이거 읽어야지 저거 읽어야지는 하진 않아요. 그래서 4, 7세 때 저도 퇴근하고 오면은 이제 제가 책을 좀 이렇게 좋아했던 거라 아이들이 책을 좋아했으면 좋겠다는 바람 때문에 열심히 읽어주는데 그냥 원하는 책들 두세 권씩 골라서 와 그래요. 제가 읽어주고 싶은 책은 한 권 정도 슬쩍 끼워놓죠. <laughs> 네, 끼워놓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읽어주다가 야 근데 이것도 재밌겠다 한번 들어볼래?
네네.
하면 이제 왜 초반에 자기가 좋아하는 이야기 책을 듣다 보면 이제 이야기에 빠져들고 있잖아요, 책에.
맞아. 그쵸, 그쵸. 하나 더 읽고 싶어지고 막.
예, 그럴 때 이제 엄마가 한 권 더 읽어주면 그냥 또 들어요.
그쵸.
근데 이제 썩 재미가 없는 건 아이들이 막 왜 스킵하잖아요. 막 지지기도 하고.
네네.
근데 그대로 따라가요, 그냥.
<laughs> 맞아요.
이때 아니야, 차례대로 봐야지 이 장면 다 안 읽었잖아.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이의 관심의 초점을 따라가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이의 기질에 따라 좀 다른 거 아세요? 어떤 아이는요, 결론을 빨리 봐야지 안심하고 책을 보는 아이가 있어요. 기승전결에서 주인공이 중간에 막 고생하고 막 억울하고 이런 과정이 너무 마음이 조마조마한 아이들은요, 해피엔딩을 봐야만 안심하고 읽을 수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자꾸 뒤를 보는 아이가 아이 마음에 궁금증을 가져라, 호기심을 가져라가 바로 이거예요. 너무 왜 차례대로 안 보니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는 끝, 그래서 한번 따라가 봤더니 아 하고서 이제 차례대로 읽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럼 그렇게 하면 돼요. 네, 어떤 아이는 독서 교육 하시느라고 중간에 질문하면 좋다 그래갖고 계속 물어봤더니 엄마 말하지 마! 입을 막 가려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는 아이는 중간에 이야기 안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아이가 원하는 대로 끝까지 읽어주고 나서 아, 참 좋다. 너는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았어? 하고 다시 뒤적이면서 중간중간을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이가 좋아하는 방식을 찾아서 그 방식을 발전시킨다를 원칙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재밌어하는 책으로, 좋아하는 방식으로 그걸 먼저 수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좀 더 확장시키려면 어떻게 할까 하고 그 다음 걸 고민하시면 정말 수월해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처음부터 막 기싸움을 해가지고 엄마가 원하는 방식으로 바꾸려고 해서 그래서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EBS에서 문해력 향상 이런 방송이 되면서 사실 제가 좀 놀라운 거는 문해력의 좋은 책 세트 이런 게 정말 또
맞아요. 네. 네. 아, 네네.
<laughs>
불티나게 팔리고 사실 책 읽기조차도 약간의 학습적으로
네네.
그치.
접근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해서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이 키우고 또 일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정된 정보 안에 그런 것들의 일종의 마케팅인데 그런 걸 보면 사실 엄마들 되게 많이 불안해하거든요.
네네. 불안해지죠.
예.
현혹되고 불안하고.
네.
예.
그건 이제 사회 구조에서 오는 문제거든요.
<laughs> 예.
늘 엄마, 특히 이제 부모님의 불안, 이렇게 불안을 먹고 사교육 시장은 커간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늘 우리를 유혹하고 자극하는, 그러니까 그 이론 자체는 너무 훌륭하죠. 근데 이제 그런 게 좀 이슈가 되면은 아주 빠르게 상품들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핵심에 좀 초점을 맞추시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문해력을 발달시켜야 되는 건 맞는데 아이가 좋아하지도 않는 책을 갖고 관심도 없는 내용을 가지고 읽으라고 하면 이게 문해력 발달에 오히려 방해를 받는 거죠. 그래서 문해력에서 강조하는 그런 요점들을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가지고 해준다면은 아이는 훨씬 더 잘 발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되게 강조를 좀 드리는 편이에요.
네. 아, 그렇군. 제가 여기 메모를 해놨는데 이 독자의 권리를 소개해 주셨어요.
네. 아, 네.
여기 보면 제가 제일 무릎을 쳤던 독자의 권리.
<laughs>
책을 읽지 않을 권리.
네.
<laughs> 끝까지 읽지 않을 권리.
<laughs> 네네.
세상에나.
네.
<laughs>
<laughs> 읽고 나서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권리.
네.
예. 그러니까 우리 항상 읽고 나서 어땠어?
심지어 문제가 뒤에 있는 책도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요즘 있죠.
있어요.
예.
맞아요.
주인공이 누구인지, 왜 저기 동생은 형님 집에다가 쌀 포대를 옮겨놨는지를
맞아요. 네네.
맞아요.
꼭 물어보는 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건너뛰며 읽을 권리. 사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아,
그럼요.
어른들도 네, 예.
그냥 사실 넘겨보는데.
네.
그리고 사놓고 책장에만 있는 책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요.
그럼요.
예. 그래서
네.
애들은 절대 용납이 안 되지, 근데.
<laughs> 그래서 이 독자의 권리를 좀 존중하라는 아마 말씀으로 저희가 이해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왜냐하면 그 독자의 권리를 누린 사람만이 계속 독자로 살아요.
드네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지 않나요?
네, 네,
네, 책
맞아요.
그렇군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누려요.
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못하게 방해를 받으신 분들은 책을 안 읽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가 평생 독자로 살기를 바란다면 이 독자의 권리를 전부 다는 아니더라도 우리 아이에게 중요한 몇 가지는 꼭 지켜주시면 좋겠어요.
그렇군요.
네.
이 책 육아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모여서 있으신 그 카페에서 좀 질문을 좀 찾아봤는데 아이가 계속 똑같은 책만 갖고 온다.
네. 네, 네, 그렇죠.
음.
반복해서 이 책만 읽어달라고 한다. 근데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아, 이것도 맛보여주고 싶고 이 책도
네.
그러니까 재밌는 책이
그렇죠.
권하고 싶고.
엄청
엄청 많죠.
예.
많은데.
근데 우리 애기는 이 책만 들고 온다.
네, 네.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이런 고민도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옛날 고대의 철학자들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 시절에 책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왜 이렇게 훌륭해졌을까요?
음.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그리고 한동안 또 이렇게 천천히 읽는, 이렇게 슬로우 리딩 그래가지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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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
천천히 읽는 즐거움 이런 주제들이 또 되게 전 그 책 나왔을 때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다양한 독서법이. 예, 예. 음.
왜냐면 다독 많이 읽는 것만이 좋은 독서는 아니거든요.
음.
한 권을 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한 문장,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연을 만들었다.
네.
연을 만들어서 들판으로 나와서 연 날리기를 했다 그러면 연 만들기를 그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연 만들기라는 경험이 아까 말씀드렸던 암묵 지식이죠. 연 만들기에 필요한 재료가 뭐고 또 연을 만드는 방법은 뭐고 이거를 끊임없이 누군가로부터 배우면서 직접 해보면서 물어보면서 엄청난 지식이 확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은 들판에 나가서 연을 날렸다 하면 그 연 날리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 두 줄 하는데 이틀이 걸려요. 이런 독서도 저는 정말 권하고 싶은 독서예요.
오.
그래서 한 권을 저도 기억나요. 우리 아이는 혹부리 영감님한테.
<laughs> 저희는 빨간 모자를 그렇게 들고 와요, 평생.
<laughs> 그러니까 그걸 왜 수백 번, 수천 번을 읽어달라
<laughs>
아.
할까를 보면은 그걸 읽을 때 아이만이 느끼는, 다 표현은 못하니까 우리가 짐작만 하지만 그걸 읽을 때 느끼는 아이만의 즐거움이 있는 거고
네. 네.
음.
읽을 때마다 다시 또 배우게 되는 게 있는 거죠.
네, 네.
제가 아이의 초점을 따라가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반복 읽기를 원할 때는요. 6개월이고 1년이고 아이들이 그 책만 찾아요. 읽어주세요.
음.
뭔가 깊어지고 있는 거예요. 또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떤 아이는 읽었어. 새 거.
<laughs>
음.
계속 새 것만 또 찾는 시기가 와요. 이제 그럴 땐 또, 아, 이 아이가 새 책을 되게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싶구나 하면은 이제 사주기 부담스러우니까 요즘 뭐 도서관도 가깝고 너무
맞아요.
네네네.
많잖아요.
네네.
네, 빌려다가 읽어주시면 되고요. 아이 초점을 제발 좀 따라가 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완전, 완전, 완전.
빠져들죠? <laughs> 그쵸? 예, 이게 네.
그때 정말 나의 그 육아기가 이렇게 주마등처럼 이렇게 쓱 지나가면서 우리 아이는 그때 왜 이랬구나, 왜 이랬는지 이제 이해가 이제서야 되네요. <laughs> 그때는 혼냈는데.
아.
<laughs> 미안하다, 시혜야. <laughs>